안녕하세요. 노후의 햇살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기억나지 않거나 방금 들었던 이야기를 잊어버리는 경험이 잦아지면 대부분 나이 탓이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릴 놀라운 사실은 기억력 저하의 진짜 원인이 뇌가 아닌 이것 때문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최근 과학계에서는 기억력 저하의 주요 원인으로 장내 환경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우리의 장은 제이의 뇌라고 불릴 만큼 신경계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장내 미생물의 균형이 무너지면 기억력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육십 대 김 선생님은 최근 몇 년간 이름을 잘 기억하지 못하고 일상적인 물건을 자주 잃어버리는 증상으로 병원을 찾았습니다. 여러 검사 결과 뇌에는 특별한 이상이 없었지만 장내 미생물 검사에서 유익균이 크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장 건강 개선 프로그램을 세 개월간 실천한 후 기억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례는 우연이 아닙니다. 최근 한 연구에 따르면 장과 뇌는 장뇌축이라고 불리는 양방향 통신 체계로 연결되어 있어 서로 끊임없이 정보를 주고받는다고 합니다. 장내 환경이 나빠지면 이 통신에 문제가 생겨 기억력, 집중력, 인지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다면 기억력 저하의 주범인 장 건강 악화는 어떤 원인으로 발생할까요? 첫 번째는 불균형한 식습관입니다. 현대인들은 가공식품, 정제탄수화물, 트랜스 지방이 많은 식품을 자주 섭취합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장내 유해균의 증식을 촉진하고 유익균을 감소시켜 장내 환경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여든세 살의 박 할머니는 평생 농사를 지으며 자연식품 위주로 식사하셨는데 또래에 비해 놀라울 정도로 기억력이 좋기로 유명합니다. 마을 이장은 박 할머니가 수십 년 전 일도 생생하게 기억하며 마을 주민 모두의 생일까지 외우고 있다고 전합니다. 두 번째는 과도한 스트레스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장 투과성을 증가시켜 누수성 장증후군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장벽이 손상되어 유해 물질이 혈류로 유입되고 이는 전신에 염증 반응을 일으키며 뇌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사십 대 중반의 이 부장은 업무 스트레스가 심한 날이면 소화 불량뿐만 아니라 집중력도 떨어지고 간단한 메모도 자주 잊어버린다고 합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장 건강 개선에 집중한 후 그의 인지 기능이 현저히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항생제의 과도한 사용입니다. 항생제는 유해균뿐만 아니라 유익균도 함께 제거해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연구에 따르면 항생제 치료 후 장내 미생물 다양성이 회복되는데 최대 육 개월까지 걸릴 수 있으며 이 기간 동안 인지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오십 대 정 교수는 심한 폐렴으로 강력한 항생제 치료를 받은 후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으로 장내 미생물 회복 프로그램을 실천한 후 약 삼 개월 만에 기억력이 이전 수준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수면 부족입니다. 수면은 뇌와 장의 회복에 필수적입니다. 충분한 수면이 부족하면 장내 미생물의 리듬이 교란되고 이는 장 건강 악화로 이어집니다. 또한 수면 중에는 뇌가 일과 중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는 과정이 일어나는데 이 과정이 방해받으면 인지 기능이 저하됩니다. 밤 근무를 자주 하는 삼십 대 간호사 김 씨는 불규칙한 수면 패턴으로 인해 장 문제와 함께 기억력 저하를 경험했습니다. 수면 위생을 개선하고 장 건강에 좋은 식단을 유지한 결과 양쪽 모두 개선되는 효과를 보았습니다. 다섯 번째는 만성염증입니다. 장내 환경이 나빠지면 전신의 만성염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염증은 혈액 뇌 장벽을 통과해 뇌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만성염증은 해마와 같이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위에 손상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놀라운 사실이 이해되셨나요?
기억력 저하의 주범이 뇌가 아닌 장 건강이라는 점. 그렇다면 장 건강을 개선하여 기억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식품 섭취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요구르트, 김치, 된장 등의 발효식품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유익균입니다. 프리바이오틱스는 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식이섬유로 마늘, 양파, 바나나, 아스파라거스 등에 풍부합니다. 칠십 대의 최할머니는 매일 아침 직접 만든 요구르트와 된장국을 드시는데 마을에서 가장 기억력이 좋기로 유명합니다. 이웃들은 최할머니가 사십 년 전 있었던 일도 생생하게 기억한다며 감탄합니다. 두 번째는 오메가삼 지방산 섭취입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뇌 건강과 장 건강에 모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염증을 줄이고 장벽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어 장뇌 축의 건강한 소통을 도와줍니다. 연어, 고등어와 같은 등 푸른 생선, 아마씨, 호두 등에 풍부합니다. 오십 대 중반의 이 선생님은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생선을 섭취하고 매일 아침 아마씨 한 스푼을 요구르트에 섞어 드시는데 학생들의 이름을 모두 외우는 놀라운 기억력으로 유명합니다. 세 번째는 식이섬유 섭취 증가입니다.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특히 다양한 종류의 식이섬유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는 다양한 종류의 유익균을 지원하기 때문입니다. 과일, 채소, 통곡물, 콩류 등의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식이섬유 섭취량이 많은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에 비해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약 사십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이는 장 건강과 인지, 기능의 밀접한 관계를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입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스트레스는 장 건강을 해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명상, 요가, 심호흡, 충분한 휴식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장 건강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육십 대 박 선생님은 은퇴 후 매일 삼십 분씩 명상을 하고 일주일에 세 번 요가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관리했더니 불안감이 줄어들고 장 건강이 개선되었으며 기억력도 함께 좋아졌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적절한 운동은 장 운동성을 증가시키고 장내 미생물의 다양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운동은 뇌에 산소와 영양분 공급을 증가시켜 인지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중강도 유산소 운동을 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장내 유익균의 수가 약 사십 퍼센트 증가했으며 기억력 테스트에서도 더 좋은 성적을 보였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수면은 장과 뇌의 회복에 필수적입니다. 수면 중에는 장내 미생물이 리셋되고 뇌에서는 독소가 제거되는 글림프 시스템이 활성화됩니다. 하루 일곱에서 여덟 시간의 양질의 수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칠십 대 후반의 한 의사는 평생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했는데 여든이 넘은 나이에도 여전히 현역으로 진료를 보며 복잡한 의학 정보를 정확히 기억하는 능력으로 유명합니다. 마지막으로 장 건강에 해로운 식품 제한입니다. 과도한 설탕, 인공감미료, 정제된 탄수화물, 가공식품 등은 장내 유해균의 증식을 촉진하고 장 점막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의 섭취를 줄이고 자연식품 위주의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장 건강은 기억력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놀랍게도 우리의 두 번째 뇌라고 불리는 장을 건강하게 관리하면 인지 기능의 저하를 예방하고 나이가 들어도 젊은 뇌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장 건강을 빠르게 개선할 수 있는 실천 가능한 습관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아침 식사는 반드시 하기입니다. 아침 식사를 거르면 장내 미생물의 리듬이 깨지고 하루 종일 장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요구르트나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 통곡물로 아침 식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하루 두 리터 이상의 물 마시기입니다. 수분은 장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면 장 내용물이 부드럽게 이동하고 독소 배출이 원활해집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은 밤새 정체된 장 운동을 활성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식사 시간 규칙적으로 지키기입니다.
불규칙한 식사 시간은 장내 미생물의 일주기 리듬을 교란시켜 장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가능한 한 매일 비슷한 시간에 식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천천히 꼭꼭 씹어 먹기입니다. 음식을 충분히 씹으면 소화가 더 잘 되고 영양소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또한 침에 포함된 소화 효소가 충분히 음식과 섞이게 되어 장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한 입당 최소 이십 번 이상 씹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다섯째, 매일 배변 습관 들이기입니다. 규칙적인 배변은 장 건강의 기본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화장실에 가는 습관을 들이면 장의 리듬이 형성되어 자연스러운 배변이 가능해집니다. 특히 아침 식사 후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사이가 장 운동이 가장 활발한 시간입니다. 여섯째, 발효식품 매일 섭취하기입니다. 김치, 요구르트, 된장, 케피어 등의 발효식품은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여 장내 유익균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매 끼니마다 조금씩이라도 발효식품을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째, 장 마사지하기입니다. 배를 시계 방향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하여 소화와 배변을 도와줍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그리고 자기 전에 오 분씩만 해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덟째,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나만의 방법 찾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스트레스는 장 건강에 큰 적입니다. 명상, 호흡법, 가벼운 산책, 취미 활동 등 자신에게 맞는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홉째, 규칙적인 수면 습관 유지하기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은 장내 미생물의 리듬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수면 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을 자제하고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항생제 사용 주의하기입니다. 꼭 필요한 경우에만 항생제를 사용하고 사용 후에는 장내 미생물 회복에 신경 써야 합니다. 항생제 치료 중이나 치료 후에는 프로바이오틱스 섭취를 늘리고 장에 좋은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기억력 저하에 숨겨진 원인인 장 건강과 이를 개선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은 불가피한 현상이 아니라 우리의 관리 여부에 따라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장 건강 개선을 위한 생활 습관과 식습관의 변화는 단기간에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연구에서 장내 미생물은 식단 변화에 빠르게 반응하여 약 이 주에서 삼 주 내에 변화가 시작되고 꾸준히 유지하면 약 삼 개월 후에는 상당한 개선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여러분도 나이에 상관없이 젊고 건강한 뇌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